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예, 여의도항해사 이요한 대표입니다. 자, 우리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볼 종목은 어, 제주 반도체예요. 지금 보시면 어, 시간에서 많이 급락을 하고 있습니다. 시간에서도 많이 급락을 하고 있는데요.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자세하게 한번 내일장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분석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어, 투자 종, 경고 종목 지정이라는 뉴스도 뜨고 있고, 너무 주가가 오르니까 조회 공시 요구를 했, 하기도 했어요. 그래서 내일까지 답변을 해줘야 되는 거죠. 일월 이십육일 여섯 시까지 답변을 해줘야 돼요. 자, 그렇다면 자, 이 종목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한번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한번 내일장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에 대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 어, 기본적으로 이제, 어, 이 관련이 뭐예요? 예, 오픈 에이아이 관련주였잖아요. 그렇죠? 그러면서 어, 주가 자체가 굉장히 급등을 했는데 한번 봅시다. 자, 여러분들, 자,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자, 주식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뭘까요? 뭘까요? 전 추세를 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중요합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추세를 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 눌림목이야. 눌림목. 자, 눌림목이란 뭐냐면 우리가 뭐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말씀드리면, 높은 산 정상이 여기 있으면 우리가 이 높은 산을 향해 한 번에 올라갈 수가 있어요? 절대 못 올라가죠. 그렇죠? 올라가다 체력을 비축하고 올라가다 이렇게 체력을 비축하면서 우리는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요. 그렇죠? 주식도 마찬가지야. 절대 이렇게 한 번에 못 올라간다니까. 이렇게 쉬어가는 구간이 필요한데 이 구간은 우리는 뭐라 그래요? 눌림목이라고 합니다. 자, 이 눌림목 구간이 왔을 때 어떤 고민이 생겨? 첫 번째, 아, 매도라고 수익을 실현을 해야 되나 하는 고민이 생기기도 하고, 두 번째는 아니야, 나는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볼 거야, 이러한 고민이 생겨. 그래서 고민 끝에 나만 매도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 또 나만 홀딩하면 주가는 여지없이 내려가요. 왜 그래요? 이게 여러분들의 기준점이 없어서 그래요. 이 기준점을 세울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장대 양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가가 올라가다가 조정이 되었을 때 장대 양봉의 절반을 잘 지지하면 홀딩, 이탈하면 매도하시면 돼요. 때론 이탈했다 돌파를 할 때 여기가 저항이 되기도 한다. 여러분들이 이 부분만 기억을 하시면 문제 없습니다. 주식하시는데. 그러면 지금 월, 어, 월봉상은 너무 기니까 우리가 주봉에서 좀 보면, 자, 주봉에서는 어디가 중요하죠, 여러분들? 예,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렇게 중요해요. 기본적으로 우선은. 그쵸? 이렇게 중요하고, 일, 그러면 이만 오천오백 원을 일봉에 그어요. 이만 오천오백 원 일봉에 긋고, 자, 이만 오천오백 원을 이렇게 일봉에 긋고요. 또 일봉에서는 어디가 중요해? 맞아요. 이렇게가 중요한 가격대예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에 절반이 여기가 좀 중요하죠. 이렇게 그어놓고 잠깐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는데, 여러분들, 자, 만약에 여러분들 지수가 이천칠백 선을 돌파하시 어떻게 될까요? 저는 이천칠백 선 분명히 돌파라고, 돌파를 한다고 봐요. 그러면 우리가 이천칠백 선이 돌파를 하게 되면 경제 소비들이 막 증가하게 돼요. 그러면서 어떠한 투자를 하던 수익이 나는 구간이 이제 무조건 옵니다. 뭘 그냥 아무거나 사도 수익이 나는 구간이 와. 그때는 여러분들 지금 뭐 테마, 단타 막 많이 하잖아요. 지금 단타하는 구간이 맞는데 스윙이나 중장기를 매매하는 타이밍이 올 수가 있어요. 또 여러분들 소형주보다는 중형주, 대형주를 우리가 매매하는 구간이 올 거예요. 이때가 되면 정말 매매가 편안하게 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알죠? 이제 우리가 효율성 있게 수익률 올리는 게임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뭐다? 키포, 거기에 키포인트는 뭐다? 주도 섹터, 주도주, 그쵸? 를 매매하는 거야. 그쵸? 그렇다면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에 주도주는 뭐가 될까? 제 예상픽은 그래요. 반도체, 에이치비엠, 뭐 에스티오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그쵸? 로봇, 그쵸? 계속된 에이아이 이슈, 그쵸? 전고체, 예, 이런 것들이 순환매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는 거죠. 그럼 뭐야? 우리는 이러한 예상 테마들을 미리 뭐다? 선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지금 당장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여 테마들의 뭐다? 대장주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여러분들 에이치비엠, 뭐 반도체 관련 대장주, 에스티오 관련주 대장주, 자율주행 관련 대장주가 뭔지 아세요? 모르잖아. 그래서 제가 이천, 음, 이러한 섹터들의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릴 거예요. 왜냐하면 언제까지 여러분들 뒷북 칠 거야. 다 오른 다음에 지금 이차전지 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전혀 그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 예상 섹터들별로, 어, 주도주, 대장주들을 공유를 해드리도록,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편하게 영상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 영상에 있는 번호 지금 남겨주세요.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종목도 받아보실 수 있고 제 왜 이러한 종목이 대장이 될 수밖에 없는지도 설명을 드리실 수 있기 때문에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지금 남겨주시면 돼요. 보이시죠? 전화번호. 자, 그럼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가 여기서 하나 알아야, 알고 넘어가야 될 게 있어. 뭘 알아야 돼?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에 대한 설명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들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뭐가 있을까요? 자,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 뭐가 있어요? 첫 번째, 윗꼬리가 많이 나타나지?
두 번째는 장대 음봉이 많이 나타나. 세 번째는 쌍봉의 흐름이 많이 나타나. 야, 윗꼬리란 뭐야? 우리가 다 알아. 윗꼬리는 이거죠. 윗꼬리는 이거야. 그렇죠? 이게 윗꼬리. 장대 음봉은 뭐야? 다 알아. 이게 장대 음봉. 어, 쌍봉은 뭘까요? 쌍봉은 뭐냐면 이렇게 내려갔다가 주가가 다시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다시 올라가. 올라갔다 이 고점에서, 전에 고점에서 다시 하락을 하는 거야. 이렇게. 이 쌍봉 패턴까지 나오면 뭐다? 이렇게 고점을 못 돌파하는 거야. 연속적으로. 이걸 뭐라? 쌍봉이라고 그래요. 우리가 봉우리 하나, 봉우리 두 개, 뭐 세 개도 나올 수 있지만 이걸 쌍봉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자, 요거는 삭제를 해보면, 자, 요거는 삭제하고 볼게요. 자, 기본적으로, 야, 오늘 윗꼬리가 나왔네. 그쵸? 자, 그러면 내일 만약에 이제 뭐 삼만 이천오백 원에 시작을 해요. 내일. 그쵸? 삼만 이천오백 원. 자, 이렇게 내일 시작을 해. 그쵸? 여기서 시작을 해서, 자, 갭하락이 나와도 좋아. 갭하락이 나와도 뭐다? 우린 이만 칠천오백 원 부분만 지지를 해주면 돼요. 진짜요. 아니면 더 갭하락을 해도 여기만 지지를 해주면 돼. 더 하도 해도 마지막 지지선은 여기야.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래서 내일 종가 자체는 양봉을 만-, 시가가 이런, 이런 식으로 만들어주거나, 예? 가장 좋은 건 뭐다? 시가 위에서 이렇게 끝나주는 게 가장 좋죠. 근데 이렇게 내려갔더라도, 만약 우리가 아까 고점에서 나타나는 현상을 말씀, 이렇게 내려가더라도 다시 이제 여기 딛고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는데 계속 여기서 여기 이 부분을 못 돌파한다. 그러면 이때는 뭐다? 과감히 매도하시고 다시 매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그렇죠? 그래서 관련해서 조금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아니면 종목 상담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영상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고요. 예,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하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